정부가 이주 배경 가정의 아동과 청소년도 균등한 교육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정부는 이십육 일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주재로 제십 차 포용국가 실현을 위한 사회관계장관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는데요. 유 부총리는 회의에서 현대사회는 국가 간 이동이 보편화된 이주시대로 변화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국내 체류 외국인이 이백삼십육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며 이들의 자녀는 여전히 학업과 진로, 사회 적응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유 부총리는 공교육 제도 안에 있는 약 십이만 명의 다문화 학생뿐만 아니라 제도적인 울타리 밖에 있는 청소년들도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구성원으로 성장하도록 각 지자체가 초석을 놔야 한다며 올해까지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설립되는 다문화 교육 지원센터를 통해 통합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이해와 존중이 일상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여성가족부 등 관계부처는 앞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의견을 수렴한 뒤 내용을 보완해 확정 발표할 계획입니다.